안녕하세요. 한 권으로 끝나는 테마주 투자, 그리고 40살에 시작하는 주식공부 5일 완성의 저자 샌드타이거 샤크입니다. 제가 주식공부 5일 완성 1편에서 재무비율까지 말씀을 드렸던 것 같아요. 그 주식공부 5일 완성 책의 첫째 날 종목 고르는 비법에 대해서 공부하자. 그래서 세 가지 재무비율, 부채비율, 당좌비율, 유보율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고요. 부채비율은 부채의 비율, 그래서 부채가 많으면 회사가 망할 수 있죠. 그 부채를 못 갚아서 망할 수 있기 때문에 부채 비율은 낮을수록 좋다. 당좌 비율은 1년 안에 들어올 현금과 1년 안에 들어올 현금과 1년 안에 갚아야 될 부채를 비교한다고 그랬죠. 그래서 당좌 비율은 높을수록 좋다. 유보율은 잉여금과 자본금을 서로 비교하는데 잉여금이 많으면 좋겠죠. 무상증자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이고요. 그래서 유보율은 높을수록 좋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종목 고르는 비법 10단계, 그래서 1단계 당기순이익, 2단계 시가총액, 3단계 미래 PER, 당기순이익을 미래의 시가총액을 미래의 당기순이익으로 나눠주는, PER은 시가총액을 당기순이익으로 나누는데 이 당기순이익을 미래의 당기순이익을 찾아서 구해보자 라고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단계는 부채비율, 재무비율, 당좌비율. 그래서 재무비율을 부채비율, 당좌비율, 유보율 세 가지 재무비율을 보자, 이렇게 이야기를 드렸고요. 다섯 번째 단계는 뉴스와 공시를 보자. 그래서 3년에서 5년 정도의 뉴스와 공시를 체크를 해서, 근데 어디서 볼 거냐? 네이버나 다음 이런 포털에 웬만하면 다 나와 있죠. 그래서 관련 뉴스와 공시를 찾아서 호재 이슈, 그 다음에 악재 이슈를 같이 한번 리뷰를 해보자라는 겁니다. 좀 더 상세하게 어떤 공시사항을 보고 싶다면 금감원 공시 사이트 다트라든지요, 증권거래소 공시정보 사이트 카인드에 들어가서 볼 수도 있겠지만, 우리는 아직 좀 친숙한 주식 투자에 대한 친숙함이 필요한 시기이기 때문에 일단 네이버나 다음 등의 포털을 최대한 활용해서 가성비 높게 호재 이슈, 리스크는 최대한 발라내고 호재 이슈, 그러니까 저평가 요소나 어떤 메리트 있는 그런 요소들을 찾아보자. 가장 중요한 건 미래의 실적 키워드를 찾는 게 저평가 종목을 고르는 가장 기본이기 때문에 그런 어떤 실적 개선이라든지 호재 이슈 중심으로 찾아보고, 악재가 있으면 탈락, 호재가 있으면 이 호재 이슈가 얼마나 메리트가 있는지 그걸 좀 체크를 해보자라는 이야기입니다. 6단계는 시가 배당률이죠. 배당금을 현재 주가로 나누는 건데요. 그래서 시가 배당률은 매일매일 변합니다. 이런 시가 배당률을 찾아서 고배당주 같은 경우 매력적인 그런 고배당 이슈로 투자가 가능하다. 그래서 배당주는 네이버에 배당주 이렇게 치면 관련 배당주 리스트가 쭉 뜨죠. 그리고 시가 배당률 기준으로 좀 나래비를 세워서 가장 시가배당률이 높은 종목들 중심으로 종목 분석까지 이어질 수 있겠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7단계는 지분율이죠. 최대 주주와 외국인 뭐 이런, 그 다음에 5% 이상 또 10% 이상 주주들의 어떤 지분 현황을 체크를 하는 겁니다. 지분율이 5% 이상이면 거래소에 금융감독원에 공시 의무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5% 보통 룰이라고 하는데요. 그래서 5% 이상이 되면 1% 이상 변동될 경우에 공시 의무가 있고요. 또 5% 미만이 되면 공시 의무가 없습니다. 본인과 그다음에 특수관계인 지분을 합치는 거죠. 그리고 최대주주 뭐 이런 사람들도 공시 의무가 있습니다. 그래서 최대주주의 지분율이 많냐 적냐 이런 부분들을 좀 체크를 하는 거고요. 아무래도 지분율이 많으면 배당을 많이 할 가능성도 있고, 그다음에 안정적으로 경영권을 운영할 가능성도 높죠. 반대로 이제 지분율이 낮으면 경영권 분쟁이 발생될 수도 있습니다. 경영권 분쟁은 보통 호재라고 그러죠. 왜냐하면 서로 지분을 가지려고 싸우다 보니까 그런 부분들이 호재 이슈로 작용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지분율도 한번 체크를 하는 거고요. 근데 부실기업인데 최대주주 지분율이 너무 낮으면 이건 굉장히 큰 리스크일 수도 있습니다. 회사에 대한 책임 경영이 어렵기 때문이죠. 그래서 어떤 지분율도 체크를 좀 해보시는 거고요. 8단계로는 매출채권 회전율과 재고자산 회전율을 한번 체크를 해보는 겁니다. 그래서 매출채권을 매출액, 전체 매출액을 매출채권으로 나누면 매출채권 회전율, 그 다음에 매출액을 재고자산으로 나누면 재고자산 회전율이 되는데요. 회전율이 일정하게 유지가 돼야 되는 거죠. 그리고 회전율은 높을수록 좋은 겁니다. 매출액 대비해서 매출채권이 적거나 그 다음에 매출액 대비해서 재고자산이 적어야 메리트가 있는 거죠. 그래서 매출채권 회전율과 재고자산 회전율이 높아야 빨리 이렇게 외상값이죠. 매출채권은 외상값이 빨리빨리 현금화 되는 거고요. 재고자산도 빨리빨리 회전이 돼야 제품이 많이 팔리고 있는 거죠. 그래서 매출채권 회전율과 재고자산 회전율이 빠르게 높은가, 그리고 안정적으로 유지가 되고 있는가, 이런 부분들을 체크하는 겁니다. 필요하면 동종업계 회전율도 한번 체크를 해보시는 거고요. 9단계는 PBR입니다. 아까 PER은 시가총액을 당기순이익으로 나눴는데요. PBR은 시가총액을 내재산인 순자산 또는 자기자본으로 나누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1,000억 원의 재산을 가지고 있는데 시가총액이 500억밖에 안 되면 PBR은 0.5배죠. 그러면 내가 가진 재산 대비해서 이렇게 주식시장에서 저평가 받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왜 저평가가 됐느냐? 보통 실적이 좀 안 나와서 그런 경우들이 많습니다. 굴뚝산업들이 저 PBR 기업들이 굉장히 많죠. 가진 땅은 많은데 실적은 크게 뭐 변동이 없고 아니면 실적이 크게 개선되지 않고 이런 기업들이 주로 저 PBR 기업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보통 실적이 개선되면 이 PER 같은 경우는 시가총액을 당기순이익으로 나누니까 바로 반응이 오는데 PBR은 시가총액을 내재산으로 나누는 거잖아요. 당기순이익이 증가했더라도 배당을 많이 할 수도 있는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 내재산이 느는 부분들은 기존의 재산에서 이렇게 더해지는 거기 때문에 PBR 자체는 시가총액을 당기순이익으로 나누는 PER보다 재산이 늘었다고 해서 바로 이렇게 주가가 급등하고 이런 거는 좀 둔감합니다. 그래서 PBR은 PER보다 좀 우선순위에서 이렇게 뒤쪽에 두는 거고요. PER과 PBR 두 개가 서로 충돌하는 거죠. 예를 들면 PER은 굉장히 저평가되어 있는데 PBR은 고평가되어 있다. 이럴 경우에 어떻게 투자를 할 거냐. 일단 PER 중심으로 판단을 좀 해보자. 그래서 PBR이 좀 높더라도 PER이 낮으면 투자 매력도는 높겠다라고 우리가 보자라고 이야기를 드립니다. 마지막 단계는 내 생각을 하는 단계죠. 내 생각이 가장 중요합니다. 1단계부터 9단계까지 어떤 객관적인 데이터를 기준으로 그리고 객관적인 자료를 중심으로 했다면 10단계는 지극히 주관적인 단계죠. 그래서 10단계에 내 생각을 어떻게 갖느냐. 1단계부터 9단계까지 어떤 뉴스나 팩트, 그 다음에 숫자는 내가 어떻게 분석하느냐에 따라서 양질의, 고화질의, 양질의 어떤 데이터가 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전두엽, 내 머리 앞부분이죠. 머리 앞부분을, 이 앞부분을 통해서 생각하는 이런 아이디어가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전두엽을 통해서 투자하는 그런 분석 습관을 좀 가져보자라고 강조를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주식공부 5일완성 첫째 날 과정 이야기를 드렸는데요. 그러니까 맨 처음에 주식회사 흥망성쇠를 이야기하자 해서 스토리텔링 형식으로 주식 투자에 대한 기본적인 용어를 전부 이해를 하셨다면 종목 분석, 첫째 날 종목 분석 단계에서 종목을 고른 10단계 분석법에 대해서 배우고 실전 연습을 통해서 쉽게 매력적인, 위험은 최대한 낮추고 매력적인 저평가 종목을 발굴해내는 그런 작업들을 1단계 당기순이익부터 10단계 내 생각까지 하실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 주식공부 5일완성의 어떤 가장 핵심이 이렇게 종목 고르는 방법인데요. 이 종목 고르는 방법을 한번 체계적으로 여러분들이 이 책을 통해서 한번 연구를 해보시길 당부드립니다. 둘째 날 주식 매매 원칙을 공부하자. 그리고 셋째 날 호재 뉴스, 넷째 날 악재 뉴스, 그리고 다섯 번째 주의해야 될 이슈, 그리고 부자 되는 습관은 앞으로 제가 틈틈이 간단하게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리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마이스쿨에서 10월 오마이스쿨부터 2020년 9월부터 관련 강의를, 온라인 강의를 합니다. 주식공부 5일완성에 대한 온라인 강의를 오마이스쿨에서 하게 됐는데요. 여러분들의 뜨거운 관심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한 권으로 끝나는 테마주 투자 책도 많은 사랑 바라겠습니다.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